참나무 육형제 알아보기. 상수리, 상수리, 굴참, 떡갈, 신갈, 갈참, 졸참. 우리가 참나무 육형제 이름을 알아야 되는데 이름을 외울 수 있는 방법은 상수리, 굴참. 상구라는 아이가 떡을 먹기 위해서 떡을 먹으려고 하는데 자세히 냄새를 맡아보니 신내가 나서 떡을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졸라게 버렸다. 그래서 산굴, 떡신, 갈졸. 상수리나무, 굴참나무, 떡갈나무, 신갈나무, 그 다음에 갈참나무, 졸참나무. 다 여기서 일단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것, 잎자루가 없는 것이 육형제 중에 두 명이 있다. 떡갈과 신갈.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잎자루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부터 봅시다. 잎자루 있습니다. 상수리, 굴참나무 잎자루 있습니다. 잎자루 있습니다. 자, 떡갈, 신갈, 잎자루가 없습니다. 떡갈과 신갈인 잎자루가 없으면 일단 떡갈이냐 신갈, 떡신, 떡갈과 신갈인데 일단은 떡갈은 떡을 싸기 위해서 잎 뒷면에 털이 많습니다. 털이 많으면 아무래도 회백색, 흰색 모양이 날 것이, 색깔이 날 것이며, 신갈은 털이 거의 없기 때문에 녹색이 많이 날 겁니다. 잎 뒷면을 보면 이게 떡갈, 신갈 차이가 나죠. 약간 회백색, 약간 연한 녹색. 그 다음에 떡갈과 신갈의 또 차이점은 떡갈의 잎 가장자리는 둥실둥실한 큰 물결이고, 신갈은 볼록볼록 잔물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잎이 물결 모양인 것 중에서 뒤에 색깔이 회백색이면 떡갈, 연한 녹색이면 신갈. 이거는 신갈의 떡갈의 어린 잎, 이거는 신갈의 어린 잎. 그 다음에 갈참, 졸참. 갈참은 제가 못 구해 가지고 갈참인 줄 알았는데 갈참이 없어서 자세히 보면 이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회백색입니다. 그래서 갈참은 못 구했고, 이거는 굴참나무. 그 다음에 떡신 갈졸, 갈참나무, 졸참나무. 도토리가 제일 작은 졸참나무. 졸참나무의 가장 큰 특징은 잎 가장자리가 자세히 보면 톱니 형태입니다. 톱니 형태. 톱니 형태의 졸참은 잎 뒷면이 회백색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어차피 굴참이지만 연한 녹색 타입이죠. 그리고 상수리와 굴참나무. 자, 상수리와 굴참은 떡갈나무, 신갈나무 얘들처럼 틀린 게 이 달걀 모양으로 밤나무 잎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징은 상수리와 굴참의 특징은 굴참은 뒤에가 회백색, 그리고 상수리는 연한 녹색, 엽록소가 있어서 연한 녹색, 엽록소가 없어서 털이 있어서 회백색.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잎 가장자리에 바늘이 있습니다. 초점이 잘 맞춰지려는 건 모르겠는데 바늘이 보이시죠? 또 바늘이.
바늘이 보이시나요? 바늘이 보이시죠? 바늘. 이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끝.